설치를 하시면 돼요.
선 한번 바꿔주시겠어요?
크롬 웹스토어에서 다운받는단 말이죠.
chrome.google.com이라는 곳이거든요. 그냥 google.com 들어가면 찾아 들어가기가 조금 힘드시고 chrome.google.com이요.
구글 점
chrome.google.com. 먼저 구글 크롬 기본으로 쓰신다고 가정을 하고 노트 가지고 계신 노트북이나 컴퓨터에서 크롬 쓰신다고 생각을 하고 저 사이트를 들어가시면 돼요. chrome.google.com이라는 데를 들어가면 그러면 그 안에가 크롬 웹스토어라는 데가 있습니다. 크롬 웹스토어요. 크롬 웹스토어. 거기에서 상단에다 요걸 치시면 돼요. Gantt라고 이렇게 Gantt라고 이렇게 치시면 돼요. Gantt라고 입력을 하시면 안에서 Gantt for Google Drive라는 서비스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그 서비스를 실행을 하시면 보통 앱을 설치한다고 나와요. 근데 그 앱이라고 하는 게 우리 폰에 쓰는 앱이 아니고 크롬 안에서 쓰는 일종의 소프트웨어 같은 건데 브라우저에서 그냥 돌아가요. 웹 브라우저에서. 그래서 그냥 편하게 이야기하면 브라우저만 있으면 쓸 수 있는 프로젝트 관리용 소프트웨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얼핏 동작하는 거는 겉보기는 엑셀 비슷하게 생겼어요. 엑셀 비슷하게. 화면을 지금 저쪽에 안 보이더라도 그럼 조금만 저기 하고
이 밖으로 빠지는
원래 돼 있는 예, 복제도 해가지고 원래 이렇게 잡아서 복제를 돼 있는데 안 나와요.
아닌데?
아니요, 손도 네.
그 키를 바꾼 거죠.
네.
예, 아, 폰에서 하는 게 아니에요. 예. 어차피 안 되는 거 뭐.
가까이서 보면
네. 보시면 그냥 불편하신 대로 보시자고요. 안 보이는 것보다 좀 낫잖아요. <laughs> 이게 크롬 웹스토어거든요. 크롬 웹스토어. 그래가지고 여기 들어가서 여기 입력란에다가 Gantt라고 GANTTER 이래가지고 입력을 하시면 그러면 나와요. 그러면 설치를 제 건 이제 이미 돼 있는 상태인데 설치될 때 화면이 나오는 거는 화면이 나오는 건 나중에 이런 게 나와요. 엑셀처럼 생겼죠, 그죠?
네.
예, 그래서 프로젝트 관련 도구가 나오는데 쓰기는 어디서 쓰는지 그거부터 이야기를 드릴게요. 설치를 하면 구글 드라이브는 지금 다 쓰고 계시죠?
네.
그죠? 예, 구글 드라이브에 가서 여기 만들기 버튼 이쪽에 가서 얘를 누르시면 처음에는 만들기에 그 구글 드라이브 기본 프로그램들만 이렇게 깔려 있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되게 처음 하면 이쪽만 나오잖아요. 예, 근데 이쪽에 이제 추가되는 것들이 쫙 깔리게 되는데, 근데 여기 보시면 간터 프로젝트 이런 이름으로 나와요. 간터 프로젝트 이런 이름으로. 그래서 이렇게 색깔 있는 불 모양으로 가지고 이게 나와요. 그래서 실행을 하면 저장이 이제 이쪽에 되고 관리도 이제 함께 이렇게 되는 구글 드라이브 안에서. 그러니까 구글 드라이브 협업하시던 분들은 안에서 공유 권한이나 이런 것들을 그대로 쓰시게 되는 거예요. 하실 때 이제 화면이 나왔다고 치고요. 아까 이게 이제 새로 만들기 해가지고 나오는데, 프로젝트 관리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요쪽 부분을 먼저 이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요쪽을. 맨 위에 있는 게 작업이라고 되어 있는 게 오히려 이게 제일 나중에 쓰는 도구예요. 이 작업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이건 제일 나중에 쓰고, 그거 전에 이제 먼저 해야 되는 게 요 밑에서부터 원래 올라간다고, 거꾸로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차라리 편해요. 그래서 이쪽 달력부터 그리고 보시면은 표준 달력하고 24시간 달력하고 야간 근무 이런 식으로 기본 세팅은 이렇게 돼 있는데, 이쪽에서 일하는 방식 따라 가지고 달력을 다른 걸 선택을 해줘야 돼요. 왜냐하면 일과 시간 길이라든가 쉬는 날 이런 게 달라요. 이게 그래서 보통은 그냥 표준 가지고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표준 갖고 하기가 조금 시간이 안 맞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밤낮이 바뀐 분들이랑 그런 분도 우리 쪽에 많잖아요. 그런 분들은 24시간이나 이걸로 하고, 해외랑 이런 데들이랑 해갖고 협업하시는 분들이나 개발하고 이런 거 하시는 분들, 그분들은 24시간 이거 쓰시는 게 좋아요. 그때는. 아니면 뭐 3조 shift 이렇게 도는 분들이라든가 그런 스타일을 쓰시고, 보통 표준 쓰시고요. 나중에 캘린더도 지정을 해가지고 자기가 스타일을 새로 만들 수가 있어요. 우리는 예를 들어서 뭐 경마나 뭐 이런 쪽 관련된 거 그런 쪽 같으면은 오히려 주말에는 빡세게 일하고 그 다음에 주초에 쉬잖아요. 예, 근데 그런 캘린더를 자기가 만들어 설정을 해놓으면 그걸 가지고 일정을 자기가 관리를 해줘요. 언제 관리를 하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순수 작업 시간만 열흘이 걸립니다 이렇게 하면 중간에 쉬는 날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10일을 갖다가 딱 투입한다 딱 하면 자기가 쉬는 날 건너뛰면서 열흘분을 딱 자기가 잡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소프트웨어를 쓰는 거예요. 안 그러면 우리가 그냥 매뉴얼로 다 하죠. 캘린더로 하고 날짜 계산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이게 이제 자동으로 처리가 되니까 그래서 쓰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바로 그 위에 있는 자원이라고 하는 자원. 이쪽 자원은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하나는 자원 타입이 사람도 자원이고, 그죠? 사람도 자원이고, 실제 작업을 하는 사람이 있고, 또 하나는 데이터들 있잖아요. 정보형 자원도 있어요. 그거를 여기서 쑥 하나씩 하나씩 이래갖고 안에다 싹 집어넣는 거예요. 한 사람이면 예를 들어서 그냥 한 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한 줄에 한 사람. 구성원이 우리가 5명이다 그러면 5줄 기입을 해놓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그리고 그 각 사람이 시간당이든 아니면은 그 일자별이든 나가는 비용이 있잖아요. 그게 얼마당 얼마다라고 세팅을 해주는 거예요. 요 안에다가. 미리. 예, 이 사람은 그리고 언제부터 언제까지는 활동할 수 있고 없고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그 다음에 나오는 건데, 먼저 개인하고 단가가 제일 중요해요. 그리고 하는 일이 어떤 일이다. 일 분야가. 그거를 여기 리소스에서 설정을 해주시는 거예요. 설정. 그리고 이제 맨 마지막에 가는 게 맨 위에 있는 작업 쪽인 거죠. 작업. 이렇게 가면 화면이 이렇게 나뉘어 가지고 이쪽은 엑셀처럼 생겼고 우리 구글 스프레드시트처럼, 그 다음에 이쪽은 지금 달력으로 돼 있잖아요. 여기 칸 요거 하나가 일주일씩인 거예요. 이거 하나가. 그리고 여기 회색으로 지금 펴진 자리 있잖아요. 이거는 지금 표준을 지금 선택을 해놔서 그러는데, 표준을 선택하면 요게 쉬는 날들인 거예요. 일이 할당이 안 돼요. 이 자리에는. 이제 그걸 할당을 하려면 다른 캘린더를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이게. 그래서 이건 이제 표준형으로 됐을 때 쓰는 방식이고, 요 안에서 한 줄 한 줄에 해당하는 거를 우리 단위 일이잖아요. 여기선 task라고 그렇게 하는데, 그거를 그냥 새로 기입하고 안에다가 이 일이 며칠 걸리는 일이다라는 거 있잖아요. 그리고 시작 날짜, 며칠 날 시작이 된다. 제가 일자 기준으로 지금은 설명을 드리는데, 캘린더 요거를 그 설정을 조정을 하잖아요. 그러면 일자 단위가 아니라 시간 단위로 쪼개는 거라든가 이런 작업도 가능해요. 주 단위 작업도 원래는 가능하고, 근데 제일 흔한 게 일자 단위니까 그냥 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설정을 해놓으면 아직 여기까지 들어가지도 않으셨을 테니까 오늘은 너무 길게 할 수는 없고, 지금 다 지금 컴퓨터도 없지 이것도 없지 그러니까 개념만 잡아도 다행이니까 그냥 쉽게 이렇게 가시자고요. 그럼 가면 공짜로 다 그냥 바로 설치되니까 써보고 이야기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표정을 미리 봤으니. <laughs> 제가 진도 더 빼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근데 이걸 연결이 안 돼. 실제로 한번 만들어 보면 좋은데.
예.
지금요.
자, 그리고 장점이 뭐냐 그러면 손으로 하는 거 대신에 아까 그 쉬는 날 건너뛰는 거 있잖아요.
그렇구나.
그것만 해도 크게 느껴지지 않아요? 그죠? 근데 이제 더 중요한 거는 일을 계층형으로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뭔 소리냐면 이쪽에 큰 task 상단에 하는 거를 이번에는 뭐 꽃을 그린다. 이번에는 꽃 가지고 진행을 한다. 이렇게 하면은 요걸 해놓고 그 안에서 맨 처음에 바탕 아니면은 뭐 그 다음에는 우리 이거 꽃 뜨는 거 있잖아요. 꽃 뜨는 거, 채색, 뭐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해갖고 나누는데 나눠놓은 게 일정이 하부에 있는 일정이 늘어나잖아요. 예를 들어서 채색 부분이 시간이 늘어나면 상위에 있던 우리 이번에 꽃 그려내는 거, 그 task는 자동으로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드러나죠.
예, 이걸 늘리면 자동으로 조절이 되는 거예요, 이게. 그 맛에 쓰는 거예요. 별다른 거 없어요. 처음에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제일 큰 이유예요. 그리고 재밌는 거는 우리 꽃 끝나야 호랑이 그린다라고 사람들한테 해놨잖아요. 그렇게 해놓으면 이게 방금 요 안에 들어있는 꽃 그리기에 채색이 늘어났어요. 그러면 호랑이는 어떻게 될까요? 호랑이 일정은? 호랑이 그리는 일정은?
늦춰지죠.
예, 자동으로 딱 밀려갖고 재계산이 딱 되는 거예요. 만약에 그게 딱 5일짜리다. 이 5일이란 말이 왜 중요하냐면 우리 평일이 5일이잖아요. 5일이다 그러는데 월요일에 딱 시작한 거라면 정확하게 5일 후에 딱 끝나요. 근데 앞에 밀린 것 때문에 하루가 앞에서는 밀렸어요. 앞에서는 앞에 쪽 꽃 그리는 거에 채색이 하루가 밀렸단 말이에요. 근데 뒤에 있는 이게 딱 5일이면 끝나는 건데 평일날에 끼어 있었잖아요. 근데 하루 밀리면 어떻게 될까요?
주말
주말이 이틀이 끼어 있으니까 이게 딱 밀리면서 요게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총 날짜 수는 며칠이 늘어나요? 예, 그런 게 다 자동으로 처리가 되는 거예요. 그 맛에 쓰는 거예요. 예, 그런 식으로. 그래서 프로젝트 관리할 때 그런 것까지 다 계산하려고 그러면 담당할 때 머리가 아프면 관리가 제대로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필수로 쓰는 거예요. 원래는 건설이라든가 이런 데서 제일 먼저 쓰이기 시작한 도구. 간트 차트 자체가. 예, 그래서 원래 간트 차트는 요 밑에 있는 뭐 다른 것들 뭐 부수적인 거 이걸 표현하는 게 아니라 요 겉에 있는 제일 위에 있는 이것만 원래는 간트 차트라고 원래 불렸는데 얘가 특색이 하도 있다 보니까 얘가 그냥 대명사처럼 쓰이는 거예요. 예. 그래서 간트 차트라고 하고 이제 하나 더 이제 이야기를 드리면 날짜가 딱 늘어났을 때 이제 뭘 하냐면 요 task 하나하나마다 담당자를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일 하나마다 담당자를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이번에 저희 소셜사랑방 거기 마루 깔았잖아요. 예, 근데 안에서 하시는 분들 따로 있고 또 바깥에서 보면 뭐 목재 이것만 딱 잘라주시는 분 계시고 막 이랬었거든요. 하루 만에 끝나서 얘가 적합하셨는데 며칠 걸린다고 치고, 그렇게 하면 어떤 작업을 하는 거는 뭐 예를 들어서 유인수님이 하시고, 어떤 작업을 하는 거는 또 다른 분이 하시고, 그거는 어떤 사람은 여기 자원에서 아까 할당한다 그랬죠. 미리 여기서 딱 해놓는다고. 그러면 이쪽에서는 설정을 그렇게 해놓으면 기간이 어느 특정 부분이 늘어나면 인건비 계산이 어떻게 될까요? 같아요, 달라요?
달라.
달라질 거 아니에요? 그거를 얘가 다 계산을 해줘요. 자동으로. 그러니까 하다가 프로세스가 어느 부분이 늘어났다. 그러면 그 부분에 해당하는 거, 그것만 딱 떼가지고, 그래가지고 전체가 딱 계산이 달라지니까 쫙 뽑아주는 거예요. 원래 그런 기능까지 다 있기 때문에 이걸 쓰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많이 하는 거는 일정 컨트롤, 이것 때문에 하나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비용 부분 때문에 하고, 이제 재밌어지는 건 그 다음이에요. 뭐냐면 일을 이렇게 쫙 보고 있다 보면 이런 거 보이지 않겠어요? 왜 이거 꽃 좋아하는 사람하고 그 다음에 호랑이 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하고 다른 사람들인데 이거 끝나면 왜 이걸 해야 되지? 이럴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따로 갑자기.
두 개의 연결 관계 있잖아요. 이걸 끊으면 이게 앞으로 바로 오는 거예요. 원래는 꽃이 끝나야 이게 시작이 된다. 이렇게 돼 있던 거를 요 연결 관계를 원래 설정해 놔서 그런 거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상관관계를 끊어버리면 얘가 앞으로 와서 병렬 처리로 딱 바뀌는 거예요. 계산이 금방금방 되니까 보면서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아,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지? 근데 병렬 처리 딱 하는 순간에 뭔 일이 생기겠어요? 꽃을 앞부분 지도하는 사람 시간하고, 그 다음에 아까 배우는 사람은 다른 사람인데도, 그죠? 그 다음에 그 호랑이를 배우는 사람하고 배우는 사람은 다른데 가르치는 사람은 한 사람이니까 일정이 겹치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거에 해당하는 걸 딱 이렇게 보면 겹쳤다고 나와요. 안에서 빨간색으로 딱 이렇게 설정이 되는 거예요. 자동으로. 그러면 그런 걸 봐가면서 조종하는 그게 아주 목적이 커요. 그냥 그려놓고 그대로 한다. 이러면 종이에다 하죠. 근데 그게 아니라 아까 말한 시간과 돈과 이걸 하는데 또 하나는 겹쳐 있는 부분을 처리하는 거. 이런 부분을 해가지고 사람들이 일이 고르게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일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띄엄띄엄 있다가 나 어느 과정 보고 다 끝나고 그 다음에 부를게가 아니라 요거 하는데 그 다음에 다른 공정에 투입되고 요런 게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거를 관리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웹사이트 구축이라든가 그 다음에 강사들을 이렇게 함께 해가지고 과정들 있잖아요. 전국 투어 같은 거 이런 거 돈다든가 이런 식으로 다양한 데다가 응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시간 단위로 하는 거 이런 거 같을 때는 뭐 예를 들어서 한 동네에 집집마다 돌면서 무슨 일 해주고 막 이런 일들이 있을 때 그런 것들도 안에 있으면 미리 딱 세팅하면 그런 게 되고, 요건 범용으로 만들어요. 그러니까 일반 모든 경우에 골고루 쓰라고 이렇게 해놓은 거고, 이제 조금 더 나가면 유료 버전이랑 고급 버전 넘어가면 이제 특수 목적에 맞게 약간 커스터마이징 된 거 있잖아요. 그런 쪽으로 이렇게 돼 있는 것도 서비스를 해줘요. 예, 그래서 그런 걸 또 이제 돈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프로젝트 관리하는 이런 게 있다더라. 근데 돈을 안 내고 쓴다. 이거 하나 하고, 우리가 맨날 쓰던 구글 드라이브에서 그냥 쓴다. 그리고 해나가는 게, 아, 일정 관리하다 보니까 캘린더 비즈니스 이게 되게 중요한 거구나. 그리고 안에 있는 사람 관리하는 거, 원래는 여기 리소스에서 사람만 관리하는 게 아니라 장비 관리도 해요. 장비. 특정 장비가 한쪽에 묶여 있으면 다른 쪽 못 쓸 거 아니에요. 이쪽 이사하러 사다리차 갔으면 저쪽 이사하는데 못 쓰는 거 아니에요. 그런 것도 여기서 싹 체크를 하는 나가면서. 그래서 개인이 지금 사업을 다 하시는데 해놓으시면 굉장히 요긴하게 쓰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게 도구가 좀 MS 프로젝트보다 MS 프로젝트 익숙해지신 분은 이거 좀 안 좋아해요. 거기는 섬세한 기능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이거는 좀 약간 얼기설기하긴 하지만 그래도 어지간해서 쓰는 데는 지장이 없어요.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용어 한 개만 그냥 오늘은 더 마무리로 알고 하면 크리티컬 패스라는 게 있어요. Critical path. 예, critical path. 그거 이제 뭐냐면 안에서 프로젝트가 막 동시에 병행되는 것도 있고 뭣도 있고 막 이렇게 복잡하잖아요. 그러면 그 중에서 전체 일정을 단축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근데 어느 선까지 이걸 단축할 수 있는지 이런 게 있죠. 또는 요거를 무리 없게 만들려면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이런 걸 볼 때 안에서 보면 모든 게 전부 다 일정에 관여한다고 생각이 되는데 실제는 각 과정에서 발목을 잡고 있는 과정이 안에가 따로 있어요. 하나씩 끼어 있어요. 그것들이 어떤 경로 어떤 경로에 연관이 딱 돼 있다. 그걸 잡아주는 거예요. 찾아주는 거. 그게 크리티컬 패스예요. 그래서 그걸 그대로 보시면 아, 이걸 전체를 지금 공기를 또는 납기를 갖다가 단축하려면 요거를 잡아야 되겠구나. 그게 눈에 딱 들어오는 거예요. 그게 굉장히 큰 역할을 해요. Critical path라고 하는 게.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그리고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나중에 장비들 갖고 오시면 그때 실습 한번 하면서 다음에 한번 더 하시자고요. 환경 좋을 예, 예.
질문이 있습니다. 여기 간트 차트는 일 됐나 안 됐나를 이렇게 안 읽어보고 도표만 보고 이렇게 막대 그래프 이렇게 다 돼 있잖아요. 이렇게 이건 막대 그래프는 안 오나요?
예, 예. 아니요, 하죠. 이쪽에 기입을 하면 여기는 다 막대 그래프로 다 나오는 거예요. 이쪽에.
자동으로 여기 날짜 적으면은, 자동으로요?
여기다 넣으면 여기서 나와요. 그리고 예, 이쪽에서 조정을 하면 이쪽이 바뀌기도 해요.
적을 필요 없이. 그러니까 여기 시작 날짜하고 해서 끝 날짜 duration 적어놓으면 자동으로 막대가 그려지는 거네요, 그러면.
반대로. 예. 그렇죠. 예. 여기 이렇게 하고 마우스를 이렇게 올리면 요 사이에 보면 간격 조정 이게 뜨죠. 그죠? 그러면 눌러서 이렇게 펼쳐보면 뒤에 다 들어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이름, 기간, 시작일, 완료일, 전체, 그 다음에 예, 전제 작업, 자원 이러는데 본 김에 설명하고 넘어갈까요? 예. 이쪽은 이제 관리를 위한 칸이에요. 이 앞쪽 칸은 예, 관리를 위한 칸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그 작업의 명칭이 들어가요. 작업 명칭이. 그리고 기간은 아까 말한 대로 하루는 뭘 해야 되겠다, 3일은 뭐 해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기간이 여기가 들어가요. 예, 기간이 들어가고 시작일 잡고 완료일 이건 이제 일단 잡아놨는데, 전제 작업이라는 거 이게 또 재밌어요. 뭐냐면 이쪽에 하게 되면 1, 2, 3, 4 해갖고 task number가 쫙 잡히거든요. 각 일의 번호가 잡혀요. 근데 이쪽 중간에 있는 일은 이 일이 시작되기 위해서는 이런 거 있잖아요. 몇 번이 끝나야 이 일을 할 수 있다. 그런 일 반드시 있잖아요. 앞에 게 안 끝나면 일 안 되는 거. 그걸 전제 작업이라고 하는 거예요. 전제 작업이라고. 또 이런 것도 거기에서 이제 모두 다 발생하는 게 이런 게 있어요. 어떤 작업이 끝나야 끝날 수 있다. 이 조건이 있고, 또 하나는 어떤 작업이 시작될 때 동시에 시작해야 한다.
음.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설정들이 여기에서 다뤄지는 거예요.
아, 좋네요.
중요한 거예요. 그런 거 정의만 다 해주면 나머지를 자기가 처리를 해주니까 머리가 완전히 가벼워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렇게 계획을 세우는 데만 쓰는 게 아니라 중간에 진도가 나가면 각 task별로 3일이 잡혔잖아요. 3일이 잡혔으면 현재 진도가 50% 나갔습니다 하고 안에 들어가서 기입을 하는 게 있어요. 50% 그러면 바 나온 거에서 딱 50%만큼만 안에가 선이 실선으로 딱 그어져요. 그럼 요 task에 요만큼 진행이 됐구나 이게 보이잖아요. 예, 그런 식으로 해서 한눈에 이게 다 보이는 거예요. 전체가. 그래서 프로젝트 매니지먼트 하는 쪽 도구들이 이런 말을 씁니다.
이게, 야,
시간 설정은 2단위로 되는 거예요. 시간 단위로.
아까 이야기 드렸었는데 1단위가 기본인데 근데 시간 단위로 바꿀 수도 있고 그 설정을 다 변경해서 쓰실 수가 있어요. 예, 어떤 건 주 단위로 이렇게 하실 수도 있고.
이름만 해놓고 도표 갖다 놓으면 몇 프로 되는지 다 보이네요, 그죠, 이게.
예, 여기만 설정만 잘 해갖고 정확하게만 써주면 그러면 딱 관리가 되는 거죠.
해봐볼 때 농땡이 치는 사람은 정말 힘들겠는데, 사장님이 딱 보고, 볼 필요 없이 이름만 보고 도표만 보면은 다 보이잖아요.
네.
근데 이제 하나 조금 더 이야기 드리면 요즘 시대랑은 조금 안 맞는 면도 있어요. 그게 이제 뭐냐면 옛날에는 우리가 협업이라 그래도 처음에 계획이 다 세워져 있고 그대로 그냥 함께 하는 거 이런 걸 협업이라고 하는데 요즘 협업은 그게 아니라 기획이라든가 점검이라든가 유통 이런 거에 동시 참여, 소비자랑 이쪽에서 기획자나 누구 구분 없이 동시 참여를 하잖아요. 그러면 프로젝트가 중간에 변화하는 율이 굉장히 높아요. 중간에 새로운 조건이 투입되는 것도 많고. 근데 간트 차트 이거는 옛날에 만들어진 거예요. 굉장히 오래된 물건이다 보니까 그렇게 고정적으로 딱 해갖고 일 그냥 기계적으로 일 막 쳐내갖고 하는 그런 거에는 잘 맞는데 요즘처럼 특히나 웹사이트 같은 것도 옛날에는 설계 다 해갖고 딱 해서 끝나면 뭐 한 달 있다 끝납니다. 2주 있다 끝납니다. 이러면 끝났잖아요. 근데 요새는 하다 보면 중간에 막 조건이 변하고 새로운 서비스 나타나고 뭐 어떻게 해주세요. 막 쏟아져 들어오잖아요. 그런 거 관리하는 데는 이건 좀 잘 안 맞아요. 그래서 그런 거 관리하는 도구는 다음에 제가 또 한번 소개를 드릴게요. 그런 쪽으로 또 나와 있는 게 있어요. 예. 근데 우선은 그거 먼저 가면 머리 아프시니까 그냥 이런 기본형부터 먼저 시작을 하시죠. 또 질문 있으세요? 없으세요?
아직 감을 못 잡으면 질문을 못 드리죠.
하나 그러면 딱 하나 더 이야기 팁으로 이야기 드릴게요. 감 못 잡으시는 분을 위해서 요것과 아까 말한 그런 방식하고 그거를 도구를 모르는데도 프로젝트 관리를 하는 방법이 하나가 또 있어요. 그게 뭐냐면 신뢰가 가는 사람들이 모두 지켜보는 자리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일을 공개해 놓고 함께 그냥 진행을 하는 거. 그러면 내가 프로젝트 관리하는 스킬이 좀 낮거나 도구를 잘 못 쓰더라도 사람들이 여러 달라붙어서 눈이 많아지면 그러면 이게 어느 정도 크게 어긋나지 않게 관리가 돼요. 이거는 뭐 좀 공사현장 이거에는 안 맞아요. 근데 우리처럼 소규모로 하고 막 다수를 온라인에서 뭐 함께 만나고 작업하고 이럴 때는 잘 맞아요. 어떻게 하면 일이 틀어지냐? 상대방하고 이메일 주고받거나 오프라인에서만 미팅하잖아요. 그러면 일이 틀어져요. 근데 그렇게 안 하고 예를 들어서 트위터로 주고받거나 블로그로 서로 결제하고 그 다음에 안에 페이스북 그룹 같은 데서 거기에다 그냥 우리 언제까지 일해 갑시다 이렇게 하고 이벤트 개설해 놓고 막 써가면서 자료 올려가면서 서로 하잖아요. 희한하게 그게 진행이 차라리 이거보다 더 잘 될 때가 있어요. 초보로 그냥 편하게 하시면서도. 그래서 아까 눈빛이 좀 그러시길래 이런 방법도 있다. <laughs> 프로젝트 관리하는데 그 이야기 드리고. 프로젝트 정의는 아시죠? 한정된 자원과 기한을 가지고 결과물이 있는 일을 하는 종류 있잖아요. 그것도 가능하면 단발성인 거, 반복되지 않는 거, 그런 것만 보통 프로젝트라고 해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예.